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자, 또 XRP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XRP 차트. 제가 오른다 그랬죠. 계속해서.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냥 잘 보고 계셔라. 갖고 계신 거나 잘 지켜라. 그리고 어차피 갈놈이다. 그것도 혼자만 갈놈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그리고 제 말대로 계속해서 혼자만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승은 리플과 SEC 소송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소송 문제 때문에 상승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뭘까요? 제가 영상 후반부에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쭉 들으시다가 그때 아하 그렇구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SEC와 리플 소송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모두 다 숨죽여 본인 일인 양 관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돈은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모일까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호기심, 욕망, 어떤 걸 찾고 있을까요? 떡상 할 수 있는 놈. 그런데 지금 전체 자산군 중에 가장 떡상할 수 있는 자산군 암호화폐 XRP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시대에 가장 큰 혁명, 혁신, 전환, 이동, 축, 그리고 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블록체인 기술은 어쨌든 그만큼 큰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챗 GPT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직군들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기술 블록체인과 지금은 챗 GPT. 그런데 어쨌든 챗 GPT도 암호화폐와 연동이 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어요. NFT, 챗 GPT, 그리고 cryptocurrency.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들 중에 가장 크게 영향력을 갖고 있는 비트코인 그리고 XRP. 결국 요놈 두 개가 시장을 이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러겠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그리고 어쨌든 결과가 제 생각과 틀리게 나온다면 댓글을 통해서 욕을 시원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제 생각대로 간다면 잘 먹고 잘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것뿐입니다. 비트코인과 XRP. 이더리움도 지금은 제 생각 밖에 있습니다. 그래도 이더리움은 갖고 가시는 게 좋죠. 항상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는 갖고 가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수많은 대중들은 알고 있습니다. 어떤 놈이 갈 건지. 그리고 지금 준비 중이죠. 아직 이 가격은 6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간 것도 아니에요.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XRP 가격이 앞에 4자나 5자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요? 라는 표현을 했지만 어쨌든 어제 또 한 번 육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리플 사지 마세요. 저는 분명히 사지 말라고 강요했습니다. 제가 뭐 리플 회사 직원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XRP 매수하셔가지고 뭐 저한테 떨어지는 것도 없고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시킬 이유도 없고 이해시킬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대로 제 말대로 가고 있다는 건 어쨌든 인정하시죠. 어제도 구독자 한 분을 만났어요. 전혀 암호화폐를 잘 모르시는 분, 블록체인이 뭔지 잘 모르시는 그런 분을 뵀는데 제 영상을 통해서 꽤 많은 지식이 쌓였다. 그리고 비트코인 백서도 상당히 호기심을 갖고 봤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비트코인 백서입니다. NFT, 메타버스, 챗GPT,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결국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의 위변조를 방어할 수 있는 프로토콜. 어쨌든 비트코인은 인류에게 많은 걸 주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문학적 감동을 줬습니다. 왜 인문학적 감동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그거는 제가 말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조금 이야기 드린다면 지금까지 중재자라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였습니까? A와 B 사이에서 A와 B의 거래에 대한 신뢰를 높여주기 위한 중재자들. 근데 이 중재자들이 항상 문제였죠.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중재자 업무를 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 중재자 업무를 했던 많은 사람들이 사기꾼이란 표현을 많이 듣고 있죠. A와 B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게 뭐 법이 되든 경제 원리든 지식이든 거래든 정치, 경제, 윤리, 교육, 심지어 스포츠, 항상 중재자들의 이해상충, 이해관계 때문에 비리가 만들어졌죠. 그런데 이런 중재자들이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블록체인 기술과 챗GPT, 수많은 middleman 중재자들을 사라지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인문학적 교훈을 비트코인이 인류에게 준 어쩌면 선물일 수도 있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XRP 차트를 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XRP는 피보나치 되돌림 0.786 자리에 와야 된다. 그 자리는 지금 여기죠. 그런데 불과 얼마 전 2022년 9월 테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1차 테스트 잘 보이시게 크게, 그리고 실패. 요렇게 갔어야 되는데 실패. 그리고 2차 테스트 갔어야 되는데 또 실패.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한 번 더 시도를 하게 되면 이때의 상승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그리고 최근 3월 21일, 3월 24일 360일선을 뚫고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 0.786 자리를 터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3일 정도, 4일 정도 뒤에 어쩌면 이 자리 0.56달러, 한화로는 720원 정도 됩니다. 720원을 터치하지 않을까, 그리고 띠리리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XRP는 승차하기 굉장히 힘든 코인입니다. 날아갈 땐 아주 그냥 무섭게 날아갑니다. 참 고민이 많죠. 생각도 많고 날아갈 때 그냥 던져야 되나, 오랜만에 빨간불이다. 손이 약간 떨린다. 심장이 두근두근하다. 그래서 이걸 그냥 던져야 될까, 고민들이 많아지실 겁니다. 잘 참고 계세요. 궁둥이 딱 붙이시고 손가락에 기부스 하시고 여러분들의 배포, 배짱을 시험하세요. 우리가 지금 10% 20% 먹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꿈을 크게 가지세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손가락, 기부스, 궁둥이 딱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장난으로 하는 말 같지만 항상 저의 말에는 뼈가 있습니다. 언중유골이죠. 리플 사지 마세요 이런 말들은 약간 반어적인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흘려 듣지는 마세요. 이왕 제 영상을 보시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어쨌든 3일이나 4일 정도 안에 720원 자리를 다시 시도하려고 할 겁니다. 테스트 할 겁니다. 이 자리 터치하고 어디까지 갈까요? 이 자리까지 갈 겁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0.382 자리 1.32달러, 한화로는 1710원 정도 하네요. 여기까지 갈 겁니다. 그냥 뭐 이슈에 의해서 가는 게 아니라 탄력을 받으면 쏴버립니다. 그냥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상승할 수 있는 자리, 이 자리 다시 한번 1720원. 그리고 거래량 한번 봐볼까요? 작년 9월 24일 이 자리와 최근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 보시게 되면 거의 지금 전 고점 자리와 비슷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을 깔았다는 얘기죠. 충분히 고래들이, 세력들이 요 기간 동안 매집을 했다. 그리고 이제 약간의 호재를 업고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약간 떨어지더라도 RSI는 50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단 비트코인이 많이 빠진다면 XRP 또한 그에 힘입어 같이 빠질 수는 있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만 잘 버텨준다면 3, 4일 이내에 XRP는 720원, 그 다음 자리는 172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괜히 여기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던지지 마세요. 던지실 거면 1620원, 1650원 정도까지는 보시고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XRP의 진짜 상승은 어디서부터? 지금까지 쌓여있던 호재에 의해서 갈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에요. 이 자리. 갭이 좀 크죠? 그래서 뭐 여기까지 가면 다 갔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상승은 여기서부터 SEC 관련 호재들이 쏟아질 걸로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4,800원 자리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팩트가 있죠. 팩트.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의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알고들 계시고 생각했었지만, 그리고 어쨌든 현실화가 됐지만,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XRP가 더 강력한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가 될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어쨌든 시장 분위기는 비트코인과 XRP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은, 잡코인들은 저는 그냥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전 세계적 전통 금융회사들의 파산, 참 절묘한 타이밍에 이런 사건들이 벌어졌고, 다시 한번 제가 이야기 드렸던 미래 예측, XRP가 훨씬 더 인플레이션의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보다 라는 이야기는 어쨌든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쩜 그렇게 제 생각대로 가격이 가고 있을까요? 제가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지금 시장이 그렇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과 XRP 이 두 코인이 결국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쩜 더 강력하게 쓸 수 있는 XRP, 자꾸 자꾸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제가 징징대면 힘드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 하나로 행복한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한 번 더 반복 재생입니다. 자, 또 XRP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XRP 차트. 제가 오른다 그랬죠. 계속해서 그냥 잘 보고 계셔라. 갖고 계신 거나 잘 지켜라. 그리고 어차피 갈놈이다. 그것도 혼자만 갈놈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그리고 제 말대로 계속해서 혼자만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승은 리플과 SEC 소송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소송 문제 때문에 상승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뭘까요? 제가 영상 후반부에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쭉 들으시다가 그때 아하 그렇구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SEC와 리플 소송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모두 다 숨죽여 본인 일인 양 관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돈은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모일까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호기심, 욕망, 어떤 걸 찾고 있을까요? 떡상 할 수 있는 놈. 그런데 지금 전체 자산군 중에 가장 떡상할 수 있는 자산군 암호화폐 XRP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시대에 가장 큰 혁명, 혁신, 전환, 이동, 축, 그리고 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블록체인 기술은 어쨌든 그만큼 큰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챗 GPT도 마찬가지죠. 수많은 직군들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기술 블록체인과 지금은 챗 GPT. 그런데 어쨌든 챗 GPT도 암호화폐와 연동이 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어요. NFT, 챗 GPT, 그리고 cryptocurrency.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들 중에 가장 크게 영향력을 갖고 있는 비트코인 그리고 XRP. 결국 요놈 두 개가 시장을 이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각인시키기 위해서 그러겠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그리고 어쨌든 결과가 제 생각과 틀리게 나온다면 댓글을 통해서 욕을 시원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제 생각대로 간다면 잘 먹고 잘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것뿐입니다. 비트코인과 XRP. 이더리움도 지금은 제 생각 밖에 있습니다. 그래도 이더리움은 갖고 가시는 게 좋죠. 항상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는 갖고 가셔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수많은 대중들은 알고 있습니다. 어떤 놈이 갈 건지. 그리고 지금 준비 중이죠. 아직 이 가격은 600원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간 것도 아니에요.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XRP 가격이 앞에 4자나 5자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요? 라는 표현을 했지만 어쨌든 어제 또 한 번 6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리플 사지 마세요. 저는 분명히 사지 말라고 강요했습니다. 제가 뭐 리플 회사 직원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XRP 매수하셔가지고 뭐 저한테 떨어지는 것도 없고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시킬 이유도 없고 이해시킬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대로 제 말대로 가고 있다는 건 어쨌든 인정하시죠. 어제도 구독자 한 분을 만났어요. 전혀 암호화폐를 잘 모르시는 분, 블록체인이 뭔지 잘 모르시는 그런 분을 뵀는데 제 영상을 통해서 꽤 많은 지식이 쌓였다. 그리고 비트코인 백서도 상당히 호기심을 갖고 봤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비트코인 백서입니다. NFT, 메타버스, 챗GPT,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결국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데이터의 위변조를 방어할 수 있는 프로토콜. 어쨌든 비트코인은 인류에게 많은 걸 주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문학적 감동을 줬습니다. 왜 인문학적 감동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그거는 제가 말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하지만 조금 이야기 드린다면 지금까지 중재 잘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뭐였습니까? A와 B 사이에서 A와 B의 거래에 대한 신뢰를 높여주기 위한 중재자들. 근데 이 중재자들이 항상 문제였죠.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 중재자 업무를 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이 중재자 업무를 했던 많은 사람들이 사기꾼이란 표현을 많이 듣고 있죠. A와 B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게 뭐 법이 되든 경제 원리든 지식이든 거래든 정치, 경제, 윤리, 교육, 심지어 스포츠, 항상 중재자들의 이해상충, 이해관계 때문에 비리가 만들어졌죠. 그런데 이런 중재자들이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블록체인 기술과 챗GPT, 수많은 middleman 중재자들을 사라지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인문학적 교훈을 비트코인이 인류에게 준 어쩌면 선물일 수도 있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XRP 차트를 좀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XRP는 피보나치 되돌림 0.786 자리에 와야 된다. 그 자리는 지금 여기죠. 그런데 불과 얼마 전 2022년 9월 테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1차 테스트 잘 보이시게 크게, 그리고 실패. 요렇게 갔어야 되는데 실패. 그리고 2차 테스트 갔어야 되는데 또 실패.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한 번 더 시도를 하게 되면 이때의 상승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죠. 그리고 최근 3월 21일, 3월 24일 361선을 뚫고 지금 피보나치 되돌림 0.786 자리를 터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제 생각에는 3일 정도, 4일 정도 뒤에 어쩌면 이 자리 0.56달러, 한화로는 720원 정도 됩니다. 720원을 터치하지 않을까, 그리고 띠리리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XRP는 승차하기 굉장히 힘든 코인입니다. 날아갈 땐 아주 그냥 무섭게 날아갑니다. 참 고민이 많죠. 생각도 많고, 날아갈 때 그냥 던져야 되나, 오랜만에 빨간불이다, 손이 약간 떨린다, 심장이 두근두근하다, 그래서 이걸 그냥 던져야 될까, 고민들이 많아지실 겁니다. 잘 참고 계세요. 궁둥이 딱 붙이시고 손가락에 기부스 하시고 여러분들의 배포, 배짱을 시험하세요. 우리가 지금 10%, 20% 먹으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꿈을 크게 가지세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손가락, 기부스, 궁둥이 딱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장난으로 하는 말 같지만 항상 저의 말에는 뼈가 있습니다. 언중유불이죠. 리플 사지 마세요 이런 말들은 약간 반어적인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흘려 듣지는 마세요. 이왕 제 영상을 보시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어쨌든 3일이나 4일 정도 안에 720원 자리를 다시 시도하려고 할 겁니다. 테스트 할 겁니다. 이 자리 터치하고 어디까지 갈까요? 이 자리까지 갈 겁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0.382 자리 1.32달러, 한화로는 1710원 정도 하네요. 여기까지 갈 겁니다. 그냥 뭐 이슈에 의해서 가는 게 아니라 탄력을 받으면 쏴버립니다. 그냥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상승할 수 있는 자리, 이 자리 다시 한번 1720원. 그리고 거래량 한번 봐볼까요? 작년 9월 24일 이 자리와 최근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 보시게 되면 거의 지금 전 고점 자리와 비슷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을 깔았다는 얘기죠. 충분히 고래들이, 세력들이 요 기간 동안 매집을 했다. 그리고 이제 약간의 호재를 업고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약간 떨어지더라도 RSI는 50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단 비트코인이 많이 빠진다면 XRP 또한 그에 힘입어 같이 빠질 수는 있지만, 비트코인이 지금 자리만 잘 버텨준다면 3, 4일 이내에 XRP는 720원, 그 다음 자리는 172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괜히 여기서 여기서 이 자리에서 던지지 마세요. 던지실 거면 1620원, 1650원 정도까지는 보시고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XRP의 진짜 상승은 어디서부터? 지금까지 쌓여있던 호재에 의해서 갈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에요. 이 자리. 갭이 좀 크죠? 그래서 뭐 여기까지 가면 다 갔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상승은 여기서부터 SEC 관련 호재들이 쏟아질 걸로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4,800원 자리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팩트가 있죠. 팩트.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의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알고들 계시고 생각했었지만, 그리고 어쨌든 현실화가 됐지만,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XRP가 더 강력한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어쨌든 시장 분위기는 비트코인과 XRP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은, 잡코인들은 저는 그냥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전 세계적 전통 금융회사들의 파산, 참 절묘한 타이밍에 이런 사건들이 벌어졌고, 다시 한번 제가 이야기 드렸던 미래 예측, XRP가 훨씬 더 인플레이션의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다, 비트코인보다 라는 이야기는 어쨌든 현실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쩜 그렇게 제 생각대로 가격이 가고 있을까요? 제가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지금 시장이 그렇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과 XRP 이 두 코인이 결국 인플레이션의 헤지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쩜 더 강력하게 쓸 수 있는 XRP, 자꾸 자꾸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제가 징징대면 힘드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 하나로 행복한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